빌레몬서 1장 15에서 25절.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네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쓴 서신서의 마무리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다시 받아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기를 오네시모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하여 일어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또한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셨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선은 오네시모의 구원이며 오네시모는 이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변화되었고 빌레몬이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바울이 설명합니다. 바울의 부탁만을 가지고 오네시모의 변화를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의 변화에 대하여 믿어 의심치 않았기에 오네시모의 빚을 바울이 대신 갚아주면서까지 오네시모의 변화를 증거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레몬의 성품을 잘 알았습니다. 빌레몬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할 것을 잘 알았기에 바울이 서신서를 통하여 부탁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실수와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그러한 모습도 다 주님의 선을 이루기 위하여 사용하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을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빌레몬을 향한 서신서는 또한 우리를 위한 서신서입니다. 오늘 말씀은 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권면하는 서신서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사람을 향한 서신서입니다. 우리도 빌레몬처럼 늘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